여러분 안녕하세요. 왓베이스볼 김정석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저희 왓베이스볼 샵오더 제품으로 입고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총 일곱 가지 모델이 새로 입고가 됐는데, 어, 제가 각 그 모델별로 간략하게 리뷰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내야수 모델이고요. 이제 일곱 모델이 전부 preferred로 일단 저희가 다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preferred에 있는 이 민트 칼라가 이제 메인 배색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이제 정식 명칭은 오션 민트라고 하는데, 제가 이 모델 자체 사양은 기본 모델이 티티투라고 해서 어, 예전에 이제 한참 유격수로 활약했었던 틀로위츠키 선수의 이제 기본 베이스로 이제 모델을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민트 칼라는 이제 preferred만 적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에이치오에이치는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왓베이스볼에서 이제 독점으로 이 칼라를 샵오더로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저는 이 패턴을 실제 야구할 때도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티티투 모델이 기본 사양이 어, 십일 점 오 인치입니다. 십일 점 오 인치고, 어, 굉장히 포켓이 넓고, 이제 우리가 일반적인 뭐 일본 브랜드들 형태가 이제 포, 이제 바닥이 넓고 이제 포켓이 깊지 않은 얕은 패턴의 성향을 지닌 그런 패턴들이 많은데, 롤링스는 대체적으로 대, 대부분 이제 깊은 패턴이 많, 많은 거에 반해서 이 티티투 모델은 조금 그런 모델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약간 좀 일본 성향에 가까운 이런 패턴들이라고 저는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배색도 직접 설정을 해서 한 건데, 어, 기본 베이스는 다 샵오더 칼라기 때문에 민트, 오션 민트 칼라가 이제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 어, 저는 이 선수가 이제 콜로라도에서 데뷔를 했기 때문에 약간 그런 향수병이 있어서 뭐 양키스도 갔었고 이제 뭐 토론토에도 이제 잠깐 있었지만, 어, 약간 이제 그래서 이제 콜로라도 배색인 그런 퍼플, 전통적인 퍼플 색상하고 블랙 색상하고 이렇게 조합을 좀 해봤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롤링스 로고와 이제 이런 검지에 들어가는 그런 스티치 부분들은 다 퍼플색으로 이제 진행을 했고요. 어, 이제 여러 번 제가 언급드리지만은 이제 일반적인 개인 커스텀으로는 주문이 불가하는 이런 엄지 쪽의 롤링스 이제 직자수가 이제 이번에 샵오더의 제품들에는 다 엄지 로고가 이제 직자수가 이렇게 다 롤링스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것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 참고로 이거는 예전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는데 개인 커스텀 주문할 때도 이제 엄지 자수란에 롤링스라는 서체, 이제 롤링스라는 자수 문자를 넣으면 이렇게 로고가 돼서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이제 더 이상 개인 커스텀에는 이런 엄지 롤링스 직자수는 넣어주지 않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참고를 했으면 좋겠고, 어, 굉장히 플랫하다는 게 이제 바닥이 평평하고 어, 넓습니다. 네, 그렇다는 거는 결국에는 그 글러브를 뉘어놨을 때 굉장히 좀 지면에 이렇게 조금 약간 좀 낮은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포켓이 굉장히 해서 이 글러브의 높이 자체가 넓기 때문에 글러브가 조금 낮은 지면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결국에는 타구가 날랐을 때 어, 좀 더 오른손으로 이제 공을 빼내서 송구할 수 있는 이런 전달력이 굉장히 빨라지는 거죠. 포켓이 깊으면 깊을수록 오른손에서 전달하는 그 속도는 더 늦어지기 때문에, 네, 조금 그런 수비적인 스킬이나 이런 핸들링이 되시는 분들은 굉장히 이 티티투 모델을 저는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이게 몇 년 전부터 계속 티티투 모델이 뭐 툴로위츠키 선수가 현역에 있을 때부터 굉장히 유행을 탔고 지금까지도 티티투 모델을 찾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샵오더 모델 내야수 모델에는 한 네 가지 모델을 이제 만들었는데 제가 꼭 티티투 모델을 넣어야 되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티티투 사양도 어 실제 뭐 선수는 은퇴했지만 아직까지도 그 롤링스의 내야 모델에는 티티투 모델도 선택 가능하다라는 거는 지금까지도 인기가 많은 패턴 중에 하나라는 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티티투 모델, 그러니까 툴로위츠키 선수는 어, 이 single post web을 썼는데 이제 하단부에 여기 X자 형태가 돼 있어서 X-Lace라고 이제 롤링스에서는 칭하고 있는데 이 웹의 형태도 어쨌든 툴로위츠키 선수가 실제 썼던 웹과 동일하게 적용을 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일곱 가지의 모델들 중에 제가 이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티티투 모델을 소개해드렸고, 어, 이 모델 무게를 한번 재볼까요? 네. 무게를 이제 뭐 여기 지금 뭐 새 제품이다 보니까 이런 기본적인 택은 이제 좀 약간 오차로 있다고 생각을 볼 수 있는데, 대략적인 글러브 무게가 약 오백육십 그램 정도, 네, 오백육십 그램 정도 되는 것도 참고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일단은 양모는 보아 이제 양모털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보통 이제 쿠션 패드나 이런 뭐 이제 foamed 쿠, foamed 뭐라고 하죠. 예. 약간 조금 이제 양모가 싫어하신 분들은 이제 또 그런 모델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저는 티티투 모델에는 이 양모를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일반적인 이제 티티투 모델의 입수부도 스탠다드형으로 이제 했고요. 어, 샵오더다 보니까 이제 뭐 sweatband나 이런 이제 롤링스의 이제 그런 키 뭐 이제 가죽 키홀더가 같이 이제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샵오더 형태는 그런 이제 부대, 부가적인 그런 옵션들을 다 빼고 제작했기 때문에 금액대가 지금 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프리퍼드 라인은. 그래서 언제 롤링스가 금액이 인상될지는 모르겠지만 가격적인 메리트로는 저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롤링스가 좀 뒷받침이 좋은 메리트라고 생각은 하고 있고요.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이제 일본 브랜드와 미국 브랜드를 이제 저는 논했을 때 약간 어쨌든 이런 샵 오더 형태를 띈다 그러면 어쨌든 수량도 많이 가져가야 될 뿐더러 이제 그런 만드는 소요 시간도 조금 긴 편이긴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모델도 한 거의 한 일 년 전에 발주했던 모델이 이제 거의 일 년 만에 나왔기 때문에 어, 굉장히 저도 기다렸던 모델이니까 어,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저희 오션민트 샵오더인 어, 투수 모델 두 가지 중에 한 가지인 제이콥 디그롬 선수의 모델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과 같이 어, 현재 제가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이 순간에는 사실 제이콥 디그롬 선수가 뉴욕 메츠에서 이제 텍사스 레인저스로 이제 팀을 옮겼습니다. 그래서 발주한 시기가 한 약 일 년 전이기 때문에 어, 저는 약간 이제 뉴욕 메츠의 칼라의 모티브를 살려서 어, 제작, 이제 주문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약간 뉴욕 메츠지만 그래도 나름에는 이제 전성기 시절을 이제 뉴욕 메츠에서 보냈기 때문에 어, 나름의 이제 의미 있는 글러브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제 한번 샵 오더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예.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기본 베이스는 오션민트 칼라고 어, 이제 뉴욕 메츠 칼라가 약간 로얄 블루 칼라하고 약간 오렌지 칼라 톤이 구단의 이제 이런 전통적인 배색이기 때문에 어, 실질적으로 이런 레이스는 오렌지 색깔을 줬고, 뭐 이런 이제 롤링스 직자수 부분이 있는 엄지와 검지 쪽에는 오렌지 색상을 마찬가지로 넣습니다. 그래서 스티치도 로얄 칼라를 넣습니다. 그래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컬러 싱크 라벨이라고 하는데 롤링스 전통의 그런 사각 레드 로고만 많이들 이제 하시는데 이런 다양한 칼라의 형태가 롤링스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뭐 개인 커스텀 주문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런 나만의 내가 좋아하는 칼라도 넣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네, 디그롬 선수 모델이고 어, 전통적으로 뭐 한 투수 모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이백, 이공육 패턴입니다. 네, 그래서 롤링스에서는 이백 패턴이라고도 많이 하는데 글러브가 굉장히 포켓이 깊고 둥글둥글한 형태. 제가 뭐 앞서서 저희 왓베이스볼 티비에서도 롤링스에 대해서 많이들 이제 언급은 했지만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롤링스의 투수용 모델은 아주 다양하게 존재는 하지만 일반적인 그런 투수들이 사용하는 형태는 크기의 차이일 뿐이지 패턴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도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십이 인치입니다. 십이 인치고 입수부는 제가 이제 뭐 줄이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디그롬 모델은 스탠다드 형태로 해서 손이 많이 작으신 분들은 당연히 이제 끈을 풀러서 한 칸을 줄이시는 방법도 있습니다만, 네, 제가 뭐 배팅 장갑 스몰 기준에서 착수를 해도 네, 크게 이질감은 없습니다. 네. 이질감은 없으니까. 그래서 웹은 디그롬 선수가 사용하고 있는 이제 어, two-piece solid web이라고 하는 철판 웹이라고 하죠. 네, 이런 웹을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웹은 어, 지금 뭐 뉴욕 메츠로 이적한 벌랜더 선수도 아마 이 two-piece solid web을 사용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굉장히 클래식, 클래식하지만 굉장히 지금의 이런 현대적인 웹은 아니지만 아직까지도 미국의 메이저리그 선수들도 좋아하는 웹 중에 하나입니다. 네. 웹이 당연히 뭐 바스켓 웹이나 이런 모두 막는 형태의 웹도 있지만 약간 레이스의 형태를 띈 이런 이제 투수용 웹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디그롬 선수 모델은 검지 커버도 네, 장착을 했습니다. 네. 실제 선수도 검지 커버를 달고 아마 시합에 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린 제품은 뉴욕 메츠 네, 버전의 제이콥 디그롬 선수 모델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모델은 어, 뉴욕 메츠의 프란시스코 린도어 선수의 게임 데이 기본 스펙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린도어 선수는 어, 작년부터 계속 줄곧 레본 X 시리즈를 사용을 하고 있고, 어, 이제 보이시는 이 게임 데이 스펙의 에프엘 십이라는 패턴의 글러브는 더 이상 이제 현재 사용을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뭐 레본 X를 쓰다가 언제 다시 돌아올지는 모르겠지만 어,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에프엘 십이의 스펙은 어, 현재 린도어 선수가 사용을 하진 않지만 기존에 이제 뭐 클리블랜드, 클리블랜드 시절부터 뉴욕 메츠 초기의 시절부터 계속 네, 본인의 이제 이런 게임 데이 스펙 사양을 사용을 했죠. 네. 그래서 제가 뭐 뉴욕 메츠 이제 각 구단의 이런 컬러에 맞게 이제 색상을 지정을 했지만 딱히 린도어 선수는 약간 메츠 컬러하고는 다르게 약간 좀 약간 화려하고 밝은 컬러를 좀 좋아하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자주 이제 오더가 아닌 이상은 잘 샵 오더의 형태로 많이들 제작들을 안 하시다 보니까 제가 이제 이런 레이스 부분의 옐로우나 아니면 이런 옵틱 옐로우라고 하는데 약간 형광 컬러가 들어간 스티치를 제가 포인트를 줬습니다. 예. 그래서 약간 좀 산뜻하게, 예. 대신에 검지 패드와 이런 판 부분의 형태는 네, 블랙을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에프엘 십이라고 하는 이 린도어 선수의 게임 데이 패턴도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이백 패턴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포켓이 내야수용 치고는 굉장히 깊은 편입니다. 네. 깊은 편이지만 깊, 이게 깊다라는 게 이제 글러브를 어떻게 칸에 이제 쥘 수 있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형태지만 이 린도어 패턴 선수의 패턴도 약간 약지와 약지 중간, 그러니까 약간 흔히 말하는 이 외야수의 형태처럼 글러브를 보통 이렇게 좀 깊게 잡는 형태로 잡더라고요. 그러니까 보통 이게 내야수들 중에서 약간 비틀어 잡는 형태의 어, 야수들도 있지만 어, 전통적으로 미국 선수들의 성향들은 거의 이 중지 손가락의 형태에서 많이 올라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중지, 약지, 새끼, 네, 요런 형태로 어디에 칸수를 두느냐에 따라서 글러브의 포켓이 깊어지고 얕아지고 하는 것 같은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이제 개인 주문은 안 되는 엄지 롤링스의 직자수도, 네, 제가 이런 형광색의 스티치 형태로 포인트를 줘봤고, 로고 자체도 옵틱 옐로우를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모델에는 제가 린도어 선수 사양에만 적용을 했고요. 네, 그래서 무게도 한번 재볼까요? 그래서 무게가 약 육백이십 그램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약 육백이십 그램이 나오고 에프엘 십이의 기본 패턴형도 크기는 십일 점 칠오 인치입니다. 십일 점 칠오 인치이기 때문에 어, 뭐 린도어 선수가 숏을 본다고 해서 이거는 유격수형이야, 네, 이건 아니지만, 네, 굉장히 유격수, 서드, 세컨, 네, 다 어디에든 대응이 되는 형태의 패턴으로 보여지고, 네, 굉장히 조금 이런 플레이 스타일이 되게 굉장히 화려하기 때문에 제가 이, 이번에 이 린도어 모델 자체를 조금 화려하게 색상을 줘봤습니다. 네. 그래서 손이 조금 작으신 분들을 위해서 어, 린도어 선수의 이제 모델은 제가 narrow 버전으로 해서 입수부를 한 칸 줄여서 제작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 왓베이스볼에서 총 일곱 가지의 오션민트 칼라 샵오더가 이번에 출시가 됐는데, 네, 다양한 글러브가 있으니까 직접 오프라인 매장도 방문해 보시고 각 글러브의 그런 특징적인 부분들이 어, 패턴마다 다 다르니까요. 직접 껴보시고 선택을 하셔도 저는 그게 가장 좋은, 네, 글러브를 고르는 요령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네. 저희 왓베이스볼 오션민트 샵오더 내야수 모델 네 가지 중에 하나인 매니 마차도 선수의 어, 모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뭐 컨셉을 잡은 거는 대부분 이제 그런 각 그런 선수가 가지고 있는 이제 구단의 컬러를 약간 포인트로 색상의 요소를 줬기 때문에 샌디에고가 약간 브라운과 약간 골드톤의 계열의 구단 배색을 이제 유니폼을 입기 시작한 지 몇 년 안 됐잖아요. 기존에는 뭐 네이비 컬러가 메인이었다면 이제 기존에 약간 쿠퍼스다운의 본연의 컬러로 돌아갔기 때문에 어 이제 롤링스 안에 있는 그런 가죽을 선택하다 보니까 어 메인 배색은 오션 민트 컬러를 제가 선택을 했지만 이제 이제 트림별로 컬러를 조금 요소를 준 게 이제 초콜릿 브라운 컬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전에 오칠 시리즈에서도 이런 어 초콜릿 브라운이라고 할까요? 약간 이제 초콜릿 색상인데 어 모카 브라운 컬러 같기도 하고 저는 이제 이 컬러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예. 굉장히 고급스러운 컬러입니다. 그거 외적으로도 어, 이제 이런 바인딩의 브라운 칼라를 줬고, 원체 뭐 수비를 잘하는 선수기 때문에 이제 요소 요소마다 약간 골드의 이런 메탈스러운 이런 welting도 포인트로 좋습니다. 네, 이런 점이 있고, 어, 이제 이 매니 마차도 선수는 실질적으로 십이 점 이오 인치를 사용을 하지만, 어, 우리가 플레이하기에는 다소 조금 미국 성향에 가까운 이제 큰 내야 수용이다 보니까, 어, 이제 엠피 파이브 패턴인 십일 점 칠오 인치로 이 모델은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롤링스의 내야 패턴 중에 엠피 시리즈가 가장 사이즈별로 가장 많은 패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뭐 굉장히 인기가 있다라는 것도 반증을 하기 때문에, 어, 엠피 투, 엠피 포, 엠피 파이브, 엠피 세븐 이게 이제 사이즈마다 차이만 있을 뿐이지 기본적인 뼈대 형태는 동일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켓이 깊기도 하고 굉장히 넓습니다. 네, 넓은 형태인데 보면은 약간 이제 미들형이라고 해서 약간 이제 중지 손가락에 이제 약간 글러브를 오므렸다 줬다 이제 폈다 할 수 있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차도 선수의 이제 시그니처 웹인 프로 V, V 웹을 이제 선택을 했고, 워낙 이제 강한 타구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는 미국 선수들은 약간 이제 아이웹도 그렇고 브이웹도 그렇고 굉장히 더블 X 레이스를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선수들은 이제 뭐 요런 형태의 레이스를 감는 형태를 사용을 하지가 않죠. 네. 대부분 싱글로 감기 때문에 요런 것도 튜닝을 통해서 내가 이제 더블 레이스가 좀 싫다 하시면은 요런 것도 약간 그냥 싱글로 교체하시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마차도 선수의 기본 패턴인 엠피 패턴이라는 것도 한번 만나보셨으면 좋겠고, 어, 굉장히 저는 이 패턴도 좋아하는 패턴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무게도 한번 재볼게요. 네. Preferred 사양이 굉장히 이런 송아지 가죽의 느낌이다 보니까 굉장히 무게감이 굉장히 경량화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약 육백십이 그램 정도 나오네요. 육백십에서 육백십이 그램 정도. 오차는 조금 있을 수 있지만 약 육백십에서 육백십이 그램 정도 나옵니다. 네. 그래서, 어, 전형적으로 숏이나 세칸의 형태보다는 약간 삼루수용에 네, 뭐 특화된 이런 이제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당연히 뭐 우리 아마추어적인 사인야구 하신 분들은, 어, 내야의 유틸리티로 보실 만한 그런 패턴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롤링스의 대표적인 선수라 할 수 있는 네, 맥스 슈어저 선수하고 제이콥 디그롬 선수의 두 가지 모델 타입을 제가 제작을 했는데, 일단 두 선수가 이제 지금 영상에 있을 때는 사실 디그롬, 저기, 디그롬 선수가 이제 텍사스로 이적을 했지만 발주했던 시기는 두 선수가 이제 뉴욕 메츠의 원투펀치였죠. 네, 작년 한 해 동안 뭐 짧지나마 원투펀치로 했기 때문에 그 두 선수의 이제 그런 뉴욕 메츠의 그런 컬러감을 좀 재해석해 보려고 이제 그런 이제 메인 배색은 오션 민트 칼라지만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요소마다는 약간 뉴욕 메츠 칼라와 좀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색상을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포인트로만 줘도 굉장히 저는 좀 음, 중후하지만은 약간 좀 멋스러운 이런 컬러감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 슈어저 모델은 이제 오션 민트 칼라지만 약간 블루 계열의 톤을 이제 포인트로 줬습니다. 그래서 디그롬 선수 모델은 약간 오렌지 톤을 줬다면, 네, 슈어저 선수 모델은 뭐 이제 약간 이제 로얄 블루 칼라의 톤으로 바인딩과 레이스 부분에 포인트를 줬고, 이제 스티치 부분만 오렌지로, 그래서 디그롬 선수하고 약간 조금 반대되는 이런 배색으로 한번 설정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디그롬 선수하고 똑같이 이공육 패턴이라고 해서 롤링스에서는 이백 패턴이죠. 네, 투수, 전형적인 이제 투수용 패턴으로 선택을 했는데, 어, 디그롬 선수와의 차이점은 이 맥스 슈어저 선수의 기본 사양으로 이제 주문을 하게 된 경우에는 이제 엄지와 새끼 쪽에 있는 이런 hand-sewn stitch라고 해서 약간 뭐 글러브는 당연히 손, 사람이, 예, 인간이 만들겠지만 이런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약간 굵은 스티치가 들어가는데 약간 그런 야구공의 실밥의 느낌이 나는 이제 이런 형태의 이제 디자인 요소가 있는데, 이게 엄지하고 새끼 쪽에 슈어저의 기본 모델 사양에는 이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크기와 패턴은 동일하지만 이제 hand-sewn stitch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슈어저와 디그롬 선수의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슈어저 선수의 웹은 전통적으로 dual hinge web이 이제 어, 사용이 되는데, dual hinge라고도 하고 버, 이제 롤링스에서는 vertical hinge web이라고도 합니다. 예. 굉장히 웹 자체도 전체적으로 동글동글하게 패턴이 형성이 됐는데 웹 자체도 둥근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거의 뭐 이제 투구의 그런 구질을 잃지 않기 위한 모든 덮는 형태로 되어 있는 게 특징인데, 뭐 대표적으로 우리 토론토의 류현진 선수도 이제 윌슨 글러브를 사용하지만 이런 vertical hinge web을 사용을 하고 있죠. 네. 그래서 무게가 맥스 슈어저 선수의 기본 모델은 약 육백십 그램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투수용 치고도 그렇게 무겁지는 않고요. 일일이를 착수를 하든 뭐 이일이를 착수를 하든 굉장히 다 두 가지의 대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글러브를 모았을 때 약간 두 칸 반? 네. 두 칸 반에서 한 두 칸 반 정도가 굉장히 적당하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이 이백 패턴 자체가 딱 그 손에 비틀지도 않고 모아서 끼지도 않는 딱 그 중간 형태의 착수감을 이제 특징으로 보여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stamping도 어, 작년에 새로 추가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 blue metal stamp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짝반짝 빛이 나거든요. 네. 그래서 슈어저 모델도 굉장히 인기 투수용 모델 중에 하나이니까 여러분들, 네, 품절되기 전에 놓치지 마시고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는 모델은 이제 세인트루이스의 이제 놀란 아레나도 선수 모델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인기 있는 내야 모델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패턴은 기본적으로 이제 이공육 패턴이라고 하는데, 이제 보통 보면은 투수든 내야든 이제 이백 패턴이라고 엄지 쪽 안쪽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는 기본적으로 십이 인치를 사용을 합니다. 십이 인치를 사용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롤링스의 그런 글러브의 스탠다드한 패턴들이 굉장히 입수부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넓게 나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 아레나도 모델은 제가 일부러 이거 narrow 버전이라고 해서 어, 입수부 끈 조절을 한 칸을 줄여서 이제 제작을 했습니다. 네. 일부 모델은 또 그냥 스탠다드형으로도 하고, 이건 뭐 기호에 맞게 제가 이렇게 조절을 했는데, 아레나도 선수 모델은 일단은 네, 롤링스에서 대표적인 이백 패턴이라고 할 수 있는, 네, 이제 크기는 십이 인치입니다. 그래서 사이즈가 굉장히 어, 내야수 치고는 좀 뭐 큰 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굉장히 포켓이 깊고 네, 안정적인 그런 포구가 대응이 가능한 패턴입니다. 그래서 글러브 자체가 굉장히 둥글둥글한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이건 뭐 투수용이든 내야용이든 굉장히 롤링스에서는 뭐 항상 많이들 사용하는 그런 선수들도 많이들 사용하는 패턴이 대표적인 게 이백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입수부는 이 아레나도 선수 모델은 제가 양모터를 사용하진 않았고, 네, thermoformed라고 해서 약간 패드 형태의 그런 손등을 옵션을 적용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기본적인 베, 베이, 이제 기본적인 베이스 컬러는 오션 민트 컬러고, 이제 바인딩이나 이런 스티치 컬러는 제가 입고 있는 이 세인트 루이스의 약간 어, 쿠퍼스타운 버전의 컬러가 이제 약간 이제 어, 이런 콜롬비아 블루라고 하거든요, 롤링스에서는. 그래서 그런 바인딩에도 포인트를 준 게 이 아레나도 선수 모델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아레나도 모델은 항상 그 롤링스에 이제 몇 개의 내야 모델이 나오면은 항상 품절이 가장 먼저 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레나도 모델도 좀 큰 사이즈의 내야를 찾으신 분들은 당연히 아레나도 모델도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뭐 레이스도 제가 끈 자체를 조금 이제 길게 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조금 거추장스러우시면은 이제 가위로 커팅 하시면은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 제가 여러 번 이제 이런 저희 오션민트 샵오더 칼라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말씀드리는 그런 옵션에 없는 이제 일반 개인 주문으로는 되지 않는 사양이 딱 한 가지가 엄지 쪽에 들어가 있는 이 롤링스 직자수가 적용이 되지 않지만, 네, 저희가 이번에 샵오더를 만들 때 특별히 롤링스에 이제 좀 뭐 주문 의뢰를 드릴 때 이 롤링 이제 옛날 느낌 좀 살리게 어, 롤링스 엄지 직자수를 좀 넣어주세요 했는데, 이번 모델들은 다행히도 전부 다 적용이 돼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검지에 들어가는 이런 롤링스 로고의 칼라와 맞춰서 동일한 칼라를 맞췄습니다. 네. 그래서 세인트루이스 이런 특유의 레드 칼라가 조금 돋보이도록 제가 이렇게 꾸며봤고, 어, 지금 이 모델의 형태는 지금 오션 민트와 레드와 이제 바인딩 이제 콜롬비아 블루 칼라로 이렇게 제가 선택을 했는데, 어, 어, welting은 제가 골드로 이제 약간 이제 연수가 워낙 십 년 연속 골든글러브 탔기 때문에 약간 골드 메탈이 들어가는 것도 약간의 포인트적인 요소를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무게도 한번 재볼게요. 예. 무게가 아무래도 아레나도 선수 모델이 십이 인치이기 때문에 어, 약 육백십 그램이 나옵니다. 네, 무게가 그래서 음, 기존의 그런 뭐, 뭐, 그 팀버글레이즈 가죽보다는 확실히 가볍게 느껴집니다. 네. 그래서 무게는 대략 한 육백십 그램 정도 나온다는 것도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외야수 모델은 뭐 단연 브라이스 하퍼 모델이 어, 현재 그런 유저들이나 뭐 선수들한테 가장 인기 있는 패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뭐 물론 브라이스 하퍼 모델이 이제 비에이치 삼십사 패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게임 데이 스펙 모델인데요. 이 모델이 이제 아무래도 좀 가장 롤링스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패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외야수 모델은 딱 단 한 개만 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 모델은 기본적인 크기가 십삼 인치입니다. 십삼 인치고 어, 아마 롤링스의 외야 중에서는 포켓이 가장 넓고 깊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우리가 체감하는 그런 일본 브랜드의 한 십삼 점 이오 느낌 정도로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포켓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착수를 해보면 아, 이게 과연 일일일로 착수를 할 수도 있겠지만 어, 어지간하면은 이일일로 착수하는 형태의 글러브가 오히려 우리한테 좀 더 어울리는 성향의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에이치 삼십사의 이제 하퍼의 게임 데이 스펙 모델은 깊게 잡기 위해서는 약간 새끼 쪽에, 네, 새끼 쪽에 이제 포켓이 열고 닫을 수 있는 형태로 잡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롤링스 측의 설명입니다. 네, 설명이고, 어, 일단 기본적으로 바인딩하고 welting은 제가 약간 실버톤의 색깔을 넣습니다. 그래서 하퍼 선수가 아무래도 수비 쪽보다는 약간 타격 쪽에 좀 더, 좀 더 이제 영향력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약간 실버 스크, 실버 슬러거의 느낌으로 저는 약간 포인트를 준 거고요. 어, 레이스나 이제 기타 이제 이런 칼라들은 약간 필라델피아스러운 이런 오션 민트 칼라와 레드 컬러의 이제 약간 투톤으로 제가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하퍼 모델이 되게 밸런스도 좋고, 어 이제 기성 모델도 하퍼 모델은 굉장히 출시가 많이 되기도 하지만 저는 이런 오더 형태를 띠는 이런 패턴의 글러브가 오히려 굉장히 좀 더 완성도도 높고, 예, 너무 가죽의 컨디션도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좀 밝고 화려하고, 네, 좀 돋보이고 싶은 이런 이제 유저분들이 계시다면, 네, 이번에 저희 왓베이스볼 오션민트 한정으로, 네, 출시된, 네, 브라이스 하퍼 모델도 한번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